1월 26일 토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 3가지 전해드립니다. 어제 오후 서울 길음역 인근 바둑기원에서 흉기 난동이 발생해 시민 3명이 다쳤습니다. 이 중 1명은 가해자이며 피해자 2명은 생명에 지장은 없는 상태입니다. 이들은 지인 관계로 알려졌으며 경찰은 CCTV와 목격자 진술을 토대로 수사 중입니다. 인천 송도 총격 사건의 피의자인 A씨가 아들의 집을 방문하여 현관문이 열리자마자 총격을 가한 것으로 드러난 가운데 생활비 지원이 끊겼다는 A씨의 범행 동기 및 주장에 유족은 지속적으로 도와줬다라고 반박했습니다. 경찰은 계좌 내역을 확보해 진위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가 유지된 가운데 서울은 오늘 낮 최고기온 38도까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북태평양과 티베트 고기압이 겹친 이중 폭염 구조로 서쪽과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열대야도 예상됩니다. 올해 폭염과 열대야 일수는 이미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꼭 챙겨야 할 소식 짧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